안녕하세요, 카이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카이스트입니다.
네, 요즘 여러분 코드리스 이어폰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저희도 지금 각 제조사별로 삼성과 애플 제품을 각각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애플 아이폰 10과 에어팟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갤럭시 S8 플러스고요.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갤럭시 S9plus 그리고 에어팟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각각 서로 사용한 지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거의 비슷한 시기에 저희가 구입을 해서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영상을 준비하면서 각자 사용하면서 느낀 점들을 얘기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코드리스 이어폰의 장단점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실제로 사용하면서 코드리스 이어폰 어땠나요?
저는 어쨌든 전에 선이 있었던 이어폰을 쓰다가 이거 쓰니까 너무 편했어요. 저 옛날에 버스를 많이 탔거든요, 대학교 때. 그때는 이렇게 버스 타면서 이제 들으려고 하면 움직이면서 선이 걸려가지고 빠지는 경우도 있었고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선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불편함은 덜한 게 좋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선이 있는 블루투스를 먼저 썼었거든요. 그거의 이제 가장 큰 단점이 이런 이제 목이 이렇게 가려지는 옷을 입게 되면은 마이크가 이제 그 줄에 있다 보니까 그 소리가 이제 잡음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네.
옷이 막 닿는 소리라든지.
네네, 이제 옷이 닿는 소리라든지 아니면 이제 막히게 되니까 제 목소리가 이제 들어가질 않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게 되게 많이 불편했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코드리스 같은 경우에는 그럴 일이 없죠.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또 요즘 또 휴대폰이 무거워지다 보니까 제가 지금 아이폰 10이랑 노트 9 쓰고 있는데 거의 이제 100g 후반대에서 이제 200g이 넘어가면서 통화를 자주 하는 직업 특성상 계속 이렇게 들고 전화하는데 참 부담이 됐었는데, 저도 이제 에어팟 사용하면서 휴대폰을 좀 충전하면서 동시에 통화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그리고 특히나 아이폰 10 같은 경우는 이어폰 단자가 없어서 실질적으로 충전과 음악을 동시에 듣기에는 뭐 별도의 툴이 있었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충전하면서 같이 이제 에어팟까지 사용하면 손도 가벼워지고 충전도 동시에 할 수 있고 좀 전체적으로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해졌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코드리스 이어폰이 장점이 통화를 하는 도중에 이걸 열어서 바로 써도 페어링이 바로 돼가지고 그 통화 도중에도 자연스럽게 이 이어폰으로 넘어오잖아요.
그렇죠.
노래 들을 때도 그렇고 그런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뭐 혹시 반대로 사용하면서 단점은 또 어떤 게 있었는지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분실 부분이죠. 근데 요거는 이제 동그랗다 보니까 이게 바닥에 딱 떨어지면 굴러가요.
네.
그래서 책상 밑에, 서랍 밑에 막 이렇게 들어가서 가끔 종종 막 이렇게 막 자나 이런 뭐 막대기 이런 걸로 이제 끄집어내고 그런 경우가 제가 경험이 이제 한두 번 있거든요.
분실되면 또 찾기도 쉽지 않아요. 왜냐면 크기가 또 작아서 눈에 막상 안 보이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실질적으로.
제가 알기로는 또 에어팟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통하시는 분들이 보통 처음에는 모르고 두 쪽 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한쪽으로도 일단은 통화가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혹시라도 사용하시다가 이어폰을 분실하게 되면 제가 알기로는 따로 한쪽을 구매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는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것도 저는 여기서 또 단점 하나 말하자면 얘가 또 비싸잖아요.
그쵸, 그쵸.
그냥 한쪽을 잃어버린다고 해도 한쪽에 대략 10만 원 정도 하니까 이게 한쪽에 10만 원.
그렇죠.
이게 두 짝 다가 10만 원이 아니고 두 개 다 사면 거의 20만 원 정도의 고가기 때문에 그 가격도 어떻게 보면 단점인 것 같긴 해요, 사실.
가장 어떻게 보면 구매하시는 분들의 가장 어떻게 보면 큰 고민이 좀 높은 가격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고민거리. 예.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어폰은 평균적으로 한 10,000원에서 한 30,000원 요 사이가 가격이 형성이 돼 있는데, 코드리스 이어폰 같은 경우는 보통 한 10만원 후반대, 17만원에서 한 20만원 정도 요렇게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가격적인 부분 때문에 고민들을 많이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뭐 단점 부분을 저희가 얘기하고 있긴 한데 일단 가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분명 고가인 거는 맞아요. 20만 원이라는 돈이 사실 작은 돈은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거 외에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은 그 가격의 값어치는 충분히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저는 이게 사실 가장 좀 단점이라면 진짜 큰 단점 같은데, 그러니까 노이즈가 너무 심해요. 어떤 작업을 하고 있으면 그 소리가 다 들어와가지고 귀가 아플 정도예요.
일상적인 통화 중에는 통화 중에 노이즈가 아니라 좀 주변이 시끄럽거나 아니면은 좀 얼굴 근처나 이게 몸쪽에서 좀 큰 소리가 날 때, 예를 들자면 종이를 부시럭거린다든지 뭔가 고음이 좀 날 때는 그 소리가 거의 목소리 이상으로
네. 맞아요. 네.
그쵸.
돼가지고 좀 귀가 아픈, 서로 이어폰을 끼고 있지만 귀가 진짜 아플 정도로 조금 불편한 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파요, 귀가. 네.
네.
제가 알기로는 휴대폰 자체에는 소음 억제? 네, 그런 기능이 있는 걸 제가 봤는데 이런 코드리스 제품에서는 그런 기능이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에어팟에는 그게 할 수 있는 마이크가 달려있다고 하긴 하는데, 제가 실질적으로 느꼈을 때는 하여튼 귀가 아프고 소리가 크니까 그거를 못 느끼겠어요, 실제적으로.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예.
네, 그럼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우선 좀 첫 만남에 대해서 좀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아이폰을 쓰시면서 에어팟 쓰시려고 혹시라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애플의 큰 장점이 저는 감성을 좀 만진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처음에 단말기를 받고 나서 에어팟을 이렇게 단순 열기만 했는데 연결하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화면에 뜨더라고요.
근데 마치 이 에어팟이 내가 쓰고 있는 아이폰을 기다렸다는 듯이 뭔가 맞이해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딱 연결하는 순간, 아, 또 애플이 또 내 감성을 또 자극했구나, 좀 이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저도 그 자리에 같이 있었는데 되게 신기했어요.
네. 보통 이 블루투스 이어폰 쓰시는 분들 그럴 거예요. 설정 들어가서 블루투스 제품 키고 블루투스 목록 검색해가지고 탁 눌러서 뜨면 페어링 되었습니다, 이렇게 뜨는데, 애플은 그냥 탁 열면 보일지 모르겠네요.
그쵸? 맞아요.
이렇게 화면이 떠요. 네, 화면이 뜨는데 탁 연결하겠습니까? 되는 순간 배터리랑 이런 것까지 다 확인할 수 있는 모습을 보고, 아, 진짜 애플이 애플했다. 네, 이렇게 좀 설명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그 라이벌인 삼성도 뭐 비슷하지 않을까요?
네.
이 앞서 말한 그 블루투스 연결하고 설정하고 이런 부분이 다 제가 한 부분이에요. 네. 이 아이콘은 그게 안 돼요.
네.
네, 여기 뒤에 이 블루투스 <laughs> 버튼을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색깔이 깜빡깜빡합니다. 여기 LED가.
아, 네.
그 상태에서 이제 블루투스 설정에서 연결을 한번 해준 다음에 이 아이콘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페어링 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겠네요.
그 부분이 일단 있고, 그 이후에도 얘가 페어링을 하는 시간이 일단 제가 두 분 거를 봤을 때 가장 늦는 것 같아요.
음,
한 10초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좀 통화하는 데 있어서 약간 그런 편리성은 약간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 또 혹시 뭐 배터리는 어때요? 저 같은 경우는 에어팟은 체감상 한 2시간? 2시간 정도 연속으로 통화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뭐 음악 들으시거나 뭐 이제 영상을 보신다던가 뭐 영화를 본다던가 이럴 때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는데, 일상적으로 통화하실 때는 한쪽씩 연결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배터리 부분은 사실 큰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특히나 이제 보관하고 있는 이 홀더 자체가 자체적으로 충전할 수 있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를 충전해서 이어폰을 또 따로 충전하는 방식이거든요.
음,
충전이 완충되는 게 한 체감상으로 한 30분 정도 하면은 이어폰 자체는 완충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아이콘 X는 어때요?
아이폰은 일단 뭐 그런 시간 부분에 대해서는 좀 에어팟보다는 자유로운 것 같아요.
더 길다.
제가 스펙상 알기로는 뭐 연속 통화로 한 4시간 정도? 네, 그리고 나머지 뭐 스트리밍이나 이제 듣는 거는 또 뭐 5시간, 7시간, 뭐 상황에 따라서 그렇긴 한데, 이 earbud가 이제 에어팟이랑 좀 다르게 이 귓바퀴에 이제 걸어서 이제 착용을 하게 돼 있어요.
어,
그렇다 보니까 이 귓바퀴에 낀 부분이 좀 아파요.
아, 어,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통화를 하게 되죠.
근데 그런 부분은 어떤 부분에서 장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 earbud에 계속 고정이 되면 운동 같은 거 할 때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아, 절대 안 빠져요. 네, 제가
네, 그러니까 좀 에어팟은 살짝 우려되는 상황이거든요.
네네네네.
격한 운동을 하거나 하면은 실질적으로 떨어진다고 하는 분들도 있었고, 인터넷으로 봤을 때.
네네네.
근데 어쨌든 아이콘은 고정이 된다고 하니 그런 부분에서 좀 자유로울 수는 있겠네요.
그렇죠. 네네. 일단 뭐 이 귓바퀴에 끼는 그 밴드 부분은 또 그 삼성에서 이제 한 세 종류 정도 더 제공을 해요. 그걸 네네, 사이즈별로.
사이즈별로.
그래서 그 본인 귀에 이제 맞는 그 크기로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뭐 운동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어요.
사이즈.
자, 그럼 다음 얘기로 넘어가서요. 요즘 또 음성인식 서비스 많이 사용하고 계실 텐데, 에어팟 같은 경우는 시리랑 어느 정도 연동성이 있어요. 더블 탭 하면은 이제 알림음이 울려서 전화 거는 거, 배터리 잔량 확인하는 거 대표적으로 이렇게 저는 사용을 해봤었는데, 아이콘 X 같은 경우는 또 어떤 또 빅스비랑 연동성이 어느 정도 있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아이콘으로 빅스비 호출이 가능하고요. 근데 이제 그 빅스비를 활용해서 이제 아이콘에 대한 정보를 얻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다른 호출 기능은 일단 뭐 휴대폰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거를 단지 아이콘을 통해서 이제 명령 호출을 하는 거고, 아이콘에 대해서 이제 그 배터리죠. 배터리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하려고 하면 인식을 하질 못해요. 아이콘 X 배터리 잔량 알려줘 이러면 잘 못 알아듣겠습니다. 네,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확인이 안 되는구나 라는 거를 알았고, 이 자체적인 이제 웨어러블의 기어 상태가 조회가 가능하잖아요.
네.
거기에서도 이제 배터리 부분이 그래픽으로만 보여지고 수치화가 돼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아, 이게 몇 프로가 남아서 얼마나 쓰겠구나 이런 것보다 이제 아, 중간 정도 남았구나, 뭐 적게 남았구나, 이 정도로 네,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본체 같은 경우에는 이 웨어러블에서도 확인이 되질 않아요. 이거에서는 이제 양쪽 earbud에 대한 배터리 용량만 나오고, 이 본체 그 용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 LED 램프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완충이 됐을 때는 초록색, 이제 사용하다 보면 색깔이 이제 점점 노랗게 되고, 없을 때는 이제 빨간불이 깜빡거리게 돼요.
에어팟 같은 경우도 뭐 자체적으로 확인할 때는 여기 이어폰 사이에 등이 있어요.
등이 있죠.
예.
네.
그래서 이제 배터리가 있을 때는 이렇게 초록색 불이 뜨고요.
네.
배터리가 거의 없을 때는 주황색 불이 떠요. 그래서 요거 자체로도 어느 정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연결을 시키면 수치로도 정확히 보여주기도 하죠.
아, 그렇죠.
네.
이제 애플 거 같은 경우는 위젯을 통해서도 확인 가능하고요.
네.
예, 에어팟 자체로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배터리 얼마나 남았어? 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남았다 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어 아이콘에 대해서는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하면서는 만족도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기계 자체로 보면은 삼성 기계가 사실 부가 기능적으로는 더 쓸모있는 기능들이 많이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션으로 이제 뭐 5가지, 6가지 정도의 기능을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네, 터치로 이제 뭐 재생, 정지, 뭐 곡 넘김, 음량 조절까지 다 가능하거든요. 에어팟은 제가 알기로는 그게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죠. 이제 음악 듣고 있다가 키우고 싶으면은 이제 단말기 찾아가지고 <laughs> 여기서 볼륨 up을 해야죠.
네, 그런 애들 없죠. 맞아요.
예.
네.
네네. 모션 부분도 아마 한계가 좀 있죠.
그러니까 네.
재생, 정지, 뭐 곡 넘김, 뭐 이전 곡 이 정도?
네네.
그렇게 네 가지가 있어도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두 개만 쓸 수 있죠.
예, 나눠서 쓰. 예.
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 이제 그런 터치가 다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그 5가지의 이제 메뉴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제가 설정해 놓은 그 메뉴를 읽어주거든요. 그럼 그 읽어주는 메뉴에서 손을 떼게 되면 그 기능을 또 실행을 해줘요.
음,
그래서 그런 이제 모션 기능이 조금 더 이제 편리하게 되어 있다.
음, 어,
네, 그런 부분을 또 말씀드리고요. 네, 그리고 그 아이콘은 휴대폰이 없어도 이거를 착용해서 이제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자체 저장소가 있어가지고 뭐 운동을 하시거나 해서 이제 휴대폰 없이 있으셔야 될 경우에는 노래를 넣으셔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주변 소리 듣기라는 게 있어요. 이게 어떤 기능이냐면 이어폰을 양쪽을 끼게 되잖아요.
뭔지 정확하게.
그쵸.
그러면 사실 잘 안 들리죠. 근데 이거를 양쪽을 꼈을 때 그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활성화를 하시면 이제 외부 마이크가 하나 더 켜지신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음.
그래서 외부 소리가 이어폰을 통해서 이제 들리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건 좀 부럽긴 하네요.
아, 그거는 좋죠.
왜냐면, 예, 에어팟 같은 경우는 한쪽만 끼고 있었어도 사실 다른 사람의 말을 못 들을 때가 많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두 쪽 다 끼고 있는데도 그렇게 바깥 소리를 들을 수 있으면 저는 좀 부럽네요, 그게는.
네네.
네,
그런 뭐 이제 뉴스에도 보면 가끔 사고도 있잖아요.
네, 그죠, 그죠.
이어폰 끼고 가다가 소리 듣지 못해가지고 뭐 차에 이렇게 부딪히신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걱정을 덜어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그 기능과 함께 이제 추가된 게 이제 이퀄라이저 기능인데, 사실 음악 어플이나 요새는 그 어플 자체에서 이제 지원하는 이퀄라이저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와 함께 이제 부가적으로 조금 더 다양한 이퀄라이저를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되시는 거죠. 뭐 4개를 지원을 했으면 여기에서 지원하는 이퀄라이저를 통해서 더
음,
그렇죠.
다양하게,
아,
뭐 영상 같은 거 보시거나 할 때는
이퀄라이저를.
네.
자체적으로 이퀄라이저 설정하면 더 좋겠네요. 뭐 영화를 본다든지.
그렇죠. 네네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추가됐다는 거를 또 알려드리고요.
이 정도가 제가 기어 아이콘을 사용하면서 좋았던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이제 애플 대 애플 그리고 삼성 대 삼성 제품에 대해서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또 유벤티노님 같은 경우는 단말기는 삼성 걸 쓰고 있고 이어폰은 또 애플 걸 쓰고 있잖아요.
네.
사용하면서 또 이런 연동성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어떤지 한번 사용하시면서 느꼈던 점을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인터넷에서 그런 글들을 많이 봤어요. 이 갤럭시랑 에어팟을 쓰면 호환이 덜 되지 않을까, 많은 기능들을 못 쓰지 않을까.
그쵸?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해 본 결과 많이 못 쓰는 기능도 있고 이게 어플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것도 있어요. 그거를 제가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에어팟을 쓰게 된 이유는 얘 기능이 좋아서도 아니고 아이콘에 뭐 기능이 딸려서도 아니고, 저는 저 커널형 이어폰을 못 써요. 귀가 자체적으로.
<clears throat>
다행히 블루투스 이어폰 코드리스 중에는 그나마 에어팟이 오픈형 이어폰이라서 저한테 귀에 맞았기 때문에 저는 썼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호환이 덜 되지 않냐. 여기 부분에서는 더블 탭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못 쓰신다고 걱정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다행히 안드로이드에 에어 배터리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이것만 깔면 더블 탭 기능과 그리고 스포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 만약에 두 쪽을 다 꼈는데 내가 한쪽을 벗었으면 한쪽에 들리던 음악이 이제 일시 정지가 되죠.
그쵸.
에어팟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듣기 위한 모션이라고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그걸 못 쓰게 돼 있는데 이 어플을 깔므로써 그게 해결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더블 탭 기능으로 노래, 일시정지, 재생 같은 경우도 다 커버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전화 받을 때도 더블 탭으로 받을 수 있고요. 근데 단점은 뭐가 있냐면 시리나 빅스비 같은 기능을 사용을 못해요. 저는 이제 스마트워치가 있어서 크게 상관은 없는데 없으신 분들은 전화가 오면 누구한테 왔는지 모르고, 또 이렇게 핸드폰이랑 에어팟만 썼을 때는 에어팟만으로 전화를 걸 수가 없어요. 무조건 휴대폰을 만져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시리나 빅스비를 통해서 전화를 걸 수 있잖아요. 이제 그 기능이 없다는 거죠.
그쵸.
그런 점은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팟을 잊어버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제가 알기로는 아이콘이나 에어팟을 썼을 때는 호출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런 부가적인 기능들이 많이 빠져 있어서 사실 단점이 있긴 있는데, 생각보다 더블 탭 기능이나 뭐 이렇게 뺐을 때 이제 확인하는 방법, 그 다음에 배터리 확인하는 거, 배터리도 이제 똑같이 이제 애플끼리 썼을 때 이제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배터리 잔량이 표기가 되고, 물론 그게 정확하진 않아요.
음, 음.
5%씩 끊겨요.
아,
네, 100%에서 95% 내려가고 95%에서 90%로 내려가긴 하지만 어쨌든 수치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불편한 면에서는 어느 정도 커버가 돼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픈형 이어폰이라는 거에서 저한테 굉장히 만족감을 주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을 못 쓴다 하더라도 저는 뭐 20만 원에 준 그 가격대가 절대 아깝진 않아요. 저는 그렇게 정리하고 싶네요.
아무래도 이제 아이콘 같은 경우는 커널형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또 실제적으로 많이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불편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에어팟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픈형이다 보니까 좀 귀가 답답하신 걸 좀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에어팟이 어느 정도 또 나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각자 사용하시는 패턴이나 이제 인체 구조적으로 맞는 제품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어디까지나 선택은 이제 실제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맞으시면 그쪽을 이제 생각하시면서 저희가 지금 말씀드린 장단점 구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전체적으로 코드리스에 대한 만족도는 어느 정도, 예,
높습니다.
아, 많이 높죠.
10만원 후반대, 거의 이제 20만원 육박하는 가격이긴 한데, 사실상 그 구입하는 데까지는 굉장히 꺼려지지만 저희가 공통적으로 느끼는 점은 그 20만원의 값어치를 충분히 한다, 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자, 오늘 준비한 우리 영상이 혹시라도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실사용기를 영상을 좀 담아보고자 했고요. 제조사에서 있는 기능적인 부분이나 스펙이 약간 차이가 날 수도 있고요. 약간 틀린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 점은 어느 정도 너그럽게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이 코드리스 제품, 애플의 에어팟이나 삼성 기어 아이콘 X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나 이런 호환성에 대해서 혹시 물어보실 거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실제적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카잇스트!